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일월 십육일 정식 출시한 로스트 소드의 첫 픽업은 에단의 첫 동료이자 귀여운 외모와 달리 쉴 새 없이 매도해주는 든든한 독설가 요정왕 모르가나입니다. 강시연 성우님께서 열연해주고 계십니다. 요정왕임에도 어린 외형인 것은 환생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원래는 예쁜 얼굴과 도톰한 입술, 커다란 엉덩이, 육감적인 몸매를 지녔었다고 하니 모르가나의 진짜 모습을 볼 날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르가나는 후열, 혼돈 속성의 마법사 포지션입니다. 출시 초반 당장의 평가는 잡몹전의 제왕입니다. 화력으로 잡몹들의 씨를 말리는 능력을 지녀 스테이지를 미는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 모든 게임의 첫 픽업 캐릭터의 가장 큰 장점은 풀초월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궁극기 Ancient Impact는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의 칠백십이 퍼센트 피해를 주는 스킬로 부가효과로 모든 적군에게 걸려있는 이로운 주문 모두를 제거합니다. 일단 공격력 개수는 둘째치고 추가 효과가 버프 제거라는 util성 효과가 달려있습니다. 이에 실제로 모르가나는 다른 딜러들과 달리 여러 시너지를 통해 큰 화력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적군의 버프 제거를 통해 상대적인 체감 난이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보이는 딜 수치만으로 따질 것이 아니라 모르가나의 존재로 인해 상대 조합의 공격력이든 방어력이든 상대가 낼 수 있는 풀 파워를 낮추는 효과, 즉 강점을 어느 정도 상쇄하는 효과를 기대해야 하는 util 딜러인 셈입니다. 액티브 스킬 어비스 스톰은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의 이백육십구 퍼센트 피해를 주는 광역 스킬입니다. 마찬가지로 부가 효과로 모든 적군에게 걸려있는 이로운 주문 모드를 제거합니다. 쿨 타임이 십육 초밖에 안 되므로 십육 초마다 여기에 궁극기 타이밍까지 꽤 자주 버프를 제거하는 성가신 스킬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패시브 스킬 마기는 현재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자신에게 공격력 증가 이십 퍼센트의 효과를 부여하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해제할 수 없습니다. 모르가나가 후열 딜러인 만큼 체력 보존이 쉬운 편이라고 했을 때 사실상 잡몹전에서는 상시 버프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 패시브 스킬 자각은 자신에게 치명타 확률 증가 육 퍼센트 버프를 부여합니다. 워낙 단일 개수가 높은 모르가나에게 치명타 확률 버프는 좋은 시너지가 나는 패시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모르가나의 어빌리티 카드는 요정왕입니다. 기본 능력으로 마법 공격력 증가 이십사 퍼센트가 부여되고 요정 버프가 부여됩니다. 요정 버프는 현재 생명력이 백 퍼센트 이상일 때 자신에게 마법 치명타 확률 일 점 오 퍼센트 증가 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효과는 해제할 수 없습니다. 모르가나는 얼핏 깡딜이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 치명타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때문에 모르가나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마법 공격력은 물론 치명타 확률 혹은 치명타 피해 세팅을 필요로 하며, 이에 따라 자신의 어빌리티 카드 요정왕을 충분히 성장시켜서 기본 치명타 확률을 어느 정도 확보한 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